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. 오늘은 요한 일서 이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요. 제가 삼 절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. 나의 자녀들아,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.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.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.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. 아멘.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예수를 닮는 길, 예수를 닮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. 아, 과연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며 또 우리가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무엇인지 오늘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요, 또 하나님의 아들이요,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선을 행치 않고 그리스도의 계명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짜로 알고 믿는 자가 아니고 속이는 자다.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에서 안다 할 때, 기독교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곧 그렇게 순종하고 지켜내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안다는 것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, 지적 만족이나 또는 자기의 어떤 만족적인 신앙생활, 또 성경의 구절을 많이 암송한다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고, 그 암송한 구절과 또 묵상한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진짜 그리스도를 닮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첫 번째도 그러죠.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아까 이 절에 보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. 예수님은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의 화목제물, 하나님과 인간, 인간과 인간의 그 불신의 세계를 깨기 위해서 화목제사의 제물이 직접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죠. 그는 상상으로 생각으로 한 게 아니라 친히 자기 몸을 드렸다, 자기 삶을 드렸다, 이렇게 보통 말씀합니다. 그래서 기독교의 신앙은 관념이 아닌 실천이요, 또 믿음이란 것은 어떤 것을 믿는다는 확신이나 의식이 아닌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본보기로 보여줬죠. 온 세상의 죄를 위해 자기 자신을 십자가 위에 화목제물로 드리신 사건이 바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. 그래서 그를 따르고 그를 지킨다는, 그를 따르고 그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그를 아는 것이죠. 그를 안다는 것은 순종하는 것이다. 두 번째가 그거예요. 계명을 지키는 자가 예수를 진짜 아는 자라는 거예요. 삼 절 사 절 보면요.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 알 것이요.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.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. 그러니까 그의 계명을 지키면은 진짜 예수를 아는 자라는 거죠. 그러나 그를 안다고 하면서 계명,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. 그 속에 예수님의 진리가 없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아주 무서운 말씀이죠. 우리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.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을 듣지만 내가 삶의 현장에서 내 마음대로, 내 감정대로, 내 꿈대로만 살아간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그냥 세상 속에서 일반 종교 생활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하고, 더 나아가서 그것은 거짓말하는 자다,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일치되어야 된다는 걸 오 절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아노라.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. 오늘 핵심적인 구절이죠. 주님 안에 산다. 나는 예수 안에 있는 자다. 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다. 그것은 바로 그가 행하시는 대로 우리도 행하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화내지 않고 또 남을 사랑하며 또 자기를 희생해서 타인의 유익을 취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고 행하는 자가 그러하다는 것이죠. 이 굉장히 어려운 지점에 우리를 데려가고 있는 것입니다. 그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. 참 쉬운 일 같지만 어렵습니다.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원수를 사랑하고 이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. 그러나 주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하고 말씀이 우리 속에 새겨지고 성령이 우리를 감동 감화할 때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이 일정 부분 살아가게 되는 거죠. 완벽하게 그리스도처럼 살 수는 없어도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그분의 말씀을 따라 참 우리가 순간적으로는 같이 화를 내고 이러더라도 돌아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회개하게 되고 또 오히려 그 사람을 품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, 즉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. 그 계명들을 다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는 그 계명에 순종해 살아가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. 그래서 아는 것과 사는 것이 일치되는 삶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높은 단계의 삶을 사실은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데 그 수준은 그리스도와 같이 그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
오늘 마지막으로 어, 결국은 어떤 자가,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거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계속 사랑에 대해서, 실천에 대해서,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죠. 구절로 가보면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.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. 빛 가운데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형제를 계속 미워한다는 것은 그는 어둠의 자식으로 아직 어둠에 있는 자라는 거예요. 자기 스스로 착각하는 것이죠. 십 절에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. 빛과 어둠의 상징을 통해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죠. 우리가 빛 가운데 있는 자는 자기 형제를 사랑한다. 즉 교회 공동체 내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또 사회에서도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내가 그들을 사랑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자가 정말로 빛 가운데 속한 자라는 것이죠. 그런 자는 거리낌이 없다. 속에 불편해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속이면 안 되죠. 자기를 형제를 미운 마음이 있으면 빨리 우리는 회개하고 그런 마음을 하나님 변화시켜 달라고 간구하면서 이 사랑의 마음으로, 빛의 마음으로 바꿔야 되는 것이죠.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는 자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예수님은 사랑의 실천, 사랑의 완성의 십자가를 보여주셨습니다. 근데 우리가 그를 따른다고 하면서 전혀 자기 희생 없고 자기 손해를 안 보고 자기가 미움받을 그런 마음의 자세와 결심이 없으면서 그리스도를 따라서 하나님 주시는 복만 취하겠다. 그것은 아직까지 뭘 모르고 있는 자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자기가 아직 어둠에 있으면서 빛에 있는 줄로 착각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 참 내가 왜 손해를 봐야 돼? 내가 왜 이래야 돼? 이럴 때가 있죠. 그걸 감수하고 수용하고 더 나아가서 그걸 기쁨으로 여기는 자는 정말 그리스도가 그렇게 살아갔듯이 우리 삶의 일부분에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한번 예수를 닮는 길은 무엇인가? 뭐 궁극적으로는 사랑이죠. 내 마음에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예수를 닮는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. 참 저 사람이 나를 잘 몰라서 그렇구나. 내가 이 일에 어려움을 겪는 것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그렇구나. 이렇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말씀을 묵상하며 자기를 돌아보면서 사랑의 마음, 상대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생긴다면 우리는 빛 가운데 거하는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실제적으로 남은 몰라요. 자기 자신이 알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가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인지, 아직 빛 가운데를 추구하지만 나는 아직 어둠을 헤매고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 사랑을 실천하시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일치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하루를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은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가장 높은 단계의 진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나님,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극히 우리 자신을 남보다 사랑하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관용과 긍휼과 사랑이 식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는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랑의 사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